이렇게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수시로 제 안에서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내가 왜 필요할까? 오히려 걸림돌인데 내가 스스로 물러나야 옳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왜 자꾸만 내가 필요 없다고 하느냐? 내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다른 사람이 해도 된다고 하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다. 반드시 너는 너이어야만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납득할 수 있도록, 제가 항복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그날 그렇게 이 부분에 대한, 대해서 저를 다루셨습니다. 너의 그 자리를 위해 나는 너를 창조했고, 지금의 너의 부르심, 그것을 위해 너에게 은사들을 주었고 기름 부어 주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을 너를 훈련했고 준비시켰다. 너의 영적인 성향, 기질, 감성을 나는 창세전부터 계획했고 이것이 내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하도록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었다. 너를 향한 특별한 계획과 목적이 있었기에 나는 지금의 너라는 작품을 꾸준히 정성을 들여 갈고 다듬고 만들어 왔다. 이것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들이 소모되고 희생되고 투자되었는지 아느냐? 많은 시간과 많은 재정과 많은 사람들이 너를 위해 사용되고 투입이 되었다. 무엇보다도 오랜 시간이 걸렸다. 내가 얼마나 오래 기다리고 참고 인내했는지 아느냐? 너를 훈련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세우기 위해 모든 상황과 환경을 만들고 조성하느라 갖가지의 것들이 필요했고 나는 그것을 위해 땅과 하늘의 많은 것들을 소모했다. 나는 열심히 때로 헐고 파고 무너뜨리고 때로 일으키고 세웠다. 이것이 결코 작은 노력이 아니었고 짧은 시간이 아니었으며 작은 비용이 아니라 고비용을 투자하여 오늘에 이른 것이다. 너는 반드시 너여야만 한다. 너는 오직 너다. 다른 사람이 너일 수는 없다.
지금의 너의 그 위치에서, 너의 그 자리에서 너의 역할은 반드시 내가 해야만 한다. 이것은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를 지금의 자리, 그 위치, 그 역할을 하게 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셨는지 오랜 시간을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인물을 예로 저에게 다시 더 저의 깨달음이나 그 이해를 심화시켜 주셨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어야 했다. 갈대아를 떠날 때 아브라함은 롯을 데려갔죠. 그렇지만 롯이 아브라함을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 또 이삭은 오직 이삭뿐이었습니다. 엘리에셀이나 이스마엘은 절대로 이삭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사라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줬고 오직 이삭만이 아브라함의 진정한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또한 야곱에게 비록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지만 다른 아들들은 절대로 요셉의 부르심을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요셉의 인생 여정, 여러분이 잘 아시죠? 애굽에 팔리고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그죠? 노예로 가서 종노릇 하고 그러다 감옥에 들어갔죠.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거기서 또 관원장들을 만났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인연으로 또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그래서 바로왕에게 인정을 받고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오르니 다른 아들이 아닙니다. 요셉입니다. 이것을 통과한 사람은 바로 요셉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역할은 오직 요셉만이 가능했던 것처럼 또한 모세는 모세입니다. 다른 사람이 모세일 수 없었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이 뻣뻣한 이스라엘 총회를 이끌고 출애굽하여 광야 사십 년을 지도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모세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반드시 모세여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역할을 위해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그를 단련하시고 그를 준비시켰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그 여정을 지나온 것이 아니라 바로 모세 자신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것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부르심을 위해 태초부터 작정된 각본대로 연출해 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부족을 말하며 자기는 부적당하고 하나님 앞에 변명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아무리 모세가 입이 둔하고 뻣뻣하여도, 아무리 아론이 언변이 좋아 말을 잘할지라도 아론이 모세일 수 없었고, 미리암도 선지자였죠. 또 여호수아는 모세보다 훨씬 젊고 여호수아도 용사였습니다. 그러나 모세일 수는 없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는 반드시 모세여야만 했던 것처럼 아무리 다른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비록 그들에게 너에게 없는 탁월한 장점들이 있다 할지라도 너의 그 자리에는 내가 있어야만 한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에 반드시 여러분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각본에 의해서 여러분이 준비되고 여러분이 훈련되어졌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그 부르심, 그 위치, 그 역할을 위해서 여러분이 준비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인도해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 쐐기를 박으신 것 같아요. 제가 다시 그런 생각, 그런 마음을 갖지 않도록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스스로 알고 있고 절대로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특별한 무엇인가가 너에게 임해 있다는 사실을 네 자신이 너무나 잘 알고 있다. 다른 사람에게는 어렵고 힘들고 안 되는 일이 너에게는 아주 쉽게 되고 애써서 힘들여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알게 되고 깨달아지며 이것들이 성령님으로부터 기름 부어진다는 것을 내 자신이 알고 있다. 마치 담임 목사님에게 진리의 깨달음이 임하는 것, 이것은 일상이시죠. 일상일 뿐 아니라 특별한 노력이 없이도 늘 자연스럽게 수시로 임하는 것처럼 저에게도 그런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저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은 힘들지만 자신에게는 쉬운 것. 자신의 노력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임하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에게 몇 가지 특별한 사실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는 특별한 영성을 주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너에게 기도의 영을 부었다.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제 심령에서 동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끌리는 것, 이건 저에게 본능처럼 자연스럽게 그냥 되었습니다. 신앙 초기부터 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원고대로 다 하면 밤을 지새울 것 같습니다. 언제 기회 되면 또 자세하게 이 부분을 나눌 텐데요. 기도하는 일이 저에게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한적한 시간, 어떤 구별된 장소, 그래서 방해받지 않는 상황만 되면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일이 저에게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을 의식하지 못합니다. 주님과의 교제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기도 시간을 이렇게 의식하는, 의식이 되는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에 느끼는 저의 시간에 대한 가치와 관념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시간은 곧 하나님이고 영광이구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왜냐하면 언제나 기도하면 주님이 계시되고 주님의 마음이 헤아려지고 주님의 아름다움을 보기 때문입니다. 즉 나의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통하는 일에 투자하면 어김없이 주님의 영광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육 차 특별기도회 때 우리 성도님들을 잘 섬기고 싶어서 미리 와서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 여섯 시까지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정말 그 시간이 어찌나 빨리 지나가는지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주님 자신에 대한 계시, 하나님 자신에 대한 계시, 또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령이 쏟아지는 많은 하나님의 마음에, 마음에 깊이 담겨있는 말씀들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김순현 목사님이 한 번씩 기도하다가 보시면 제가 뭔가를 적고 있고 뭔가를 적고 있고 뭘 저렇게 적으시나 그렇게 예, 하셨다고 제가 말씀하는 것을 들었는데요. 이렇게 기도의 영, 기도의 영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심장입니다.
신앙이 아주 어릴 적을 빼고는 대부분 저의 초점은 자신보다도 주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제 입장이 아니라 주님의 입장, 제 관점이 아니라 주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고 바라보고 느끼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본능적인 이끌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마음이 계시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모든 상황에서 그 사건이나 관계나 환경을 통해 늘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접하도록 저에게 은혜가 베풀어졌습니다. 저는 저 자신에 대해서 말할 수밖에 없기에 지금 제가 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두에게 지금 제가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무언가 특별하게 임해 있는 그 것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인할 수 없는 아름다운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필요 없는 자가 없습니다. 쓸모없는 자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필요하고 모두가 다 중요한 존재입니다.